안녕하세요. 남다른 눈썰미와 탁월한 미적 감각을 바탕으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꼼꼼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최현남입니다. 우리 의원은 눈성형과 리프팅, 뿌띠 시술에 집중하는 의원입니다. 우리 의원의 캐치프레이즈가 강동에서 만나는 강남 성형입니다. 힘들게 강남 가시지 않아도 될 수 있게 제가 강남에서 왔습니다. 다 자신 있다고 하면은 거짓말이라고 하시겠지만 다 자신 있습니다. 강남에서 일할 때부터 원장들 사이에서 금손으로 유명했습니다. 병원 이름을 금손성형외과로 지으려다 참았거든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아름다움의 기준이 다를 거예요. 저는 고객님들 각자 기준의 아름다움과 교과서적인 기준의 아름다움 간의 조화를 추구하고자 합니다. 어떤 부분의 개선을 원하는지 생각을 정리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상담에 들어와서 본인이 뭘 원하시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궁금한 점들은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눈 수술입니다. 수술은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합니다. 저는 압구정에서 3,000명 이상 수술을 했습니다. 중년이 되면 눈꺼풀 피부가 늘어지게 되고 시야를 가리게 됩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상안검 수술과 눈썹 거상술입니다. 상안검은 쌍꺼풀 라인에서 피부를 제거하는 수술법이고, 자칫 수술 후에 인상이 변하고 싸나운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요즘은 처진 피부를 눈썹 아래에서 제거하는 눈썹하 거상술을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원래 인상이 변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어려질 수 있습니다. 슬프지만 30대부터 노화가 시작이 됩니다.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피부 탄력이 증대되어서 리프팅 효과 및 모공 축소 효과가 있는 스킨 보톡스와 피부 및 근막층에 초음파 에너지를 주어서 리프팅 효과가 있는 슈링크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도 중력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중년이 되면 좀 더 강력한 리프팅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실리프팅과 함께 슈링크를 동반하길 권해드립니다.
장미 줄기처럼 가시가 돋아있는 녹는 실을 피하층에 주입을 하여서 처진 피부를 이렇게 당겨주고 세포 재생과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서 피부 탄력을 개선하고 또렷한 얼굴 라인을 만드는 시술입니다. 이 시술은 피부 아래층을 직접 보고 수술해본 경험이 있어서 구조를 확실하게 이해하고 있는 의사에게 받으셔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명 샤넬 주사라고 하는 필로르가 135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히알루론산을 비롯해서 50여 가지의 영양성분을 함유한 약물을 피부에 공급해주는 시술이에요. 생기 있는 피부톤을 가지게 해주고 광채가 나게 해줍니다. 보톡스는 안면 근육을 일부 마비시켜서 얼굴에 주름이 지지 않도록 해주는 약물이에요. 최근에는 근육뿐 아니라 피부층에 주사하기도 합니다. 필러는 채워주는 물질이라는 뜻이고요. 이마, 콧대, 턱끝과 같이 부족한 볼륨을 채워주기도 하고 팔자주름이나 깊은 주름을 채우기도 합니다. 보톡스는 6개월간 효과가 지속되고요. 필러는 필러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가장 많이 쓰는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 1년 정도 유지가 됩니다. 무엇보다 안정성이 검증이 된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공신력 있는 기관인 FDA 승인을 얻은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을 합니다. 아주 아주 드물게 필러가 혈관으로 들어갈 경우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시술 후에 피부색 변화가 있고 너무 심한 통증이 있다면 반드시 시술받은 의원으로 연락을 하시고 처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초조해하지 마시고요. 겁내지 마시고 반드시 예뻐집니다. 저만 믿으세요.